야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의민족 여러분. 오늘 시간 왕초보 야구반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스타트했죠. 스타트하고 첫 발까지 했습니다. 자, 첫 발을 했다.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죠, 사실. 네, 어디로 올지 모르고 스타트를 해서 첫 발을 걸었어요. 자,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정면에서 오는 타구, 정면에서 나한테 오는 타구에 대해서 정말 기본적인 타구죠. 그 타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야구를 알려드리는, 가르치는 지도자의 입장으로서 되게 많은 아이들이나 아니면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 공이 거의 다 나한테 왔을 때 글러브를 내려요. 그리고 그때 수비 자세를 낮춰요. 급하게. 그러면 진짜 빠른 타구 같은 경우에는 공이 휙 지나가겠죠. 그냥 지나가거나 되게 자기만의 리듬이 없어요. 리듬이. 뭔가 리듬이 1, 2, 1, 2, 땅 이런 게 있어야 하는데 갑자기 탕, 탕 이런 식으로 리듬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뭔가 자기만의 리듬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사실 타구에 따라서 글러브를 내리는 시간이 너무 달라서 여기서 제가 언제 내려라, 지금 내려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좀 미리 내리는 그런 연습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물 없어요. 글러브랑 공입니다. 공. 글러브랑 공만 있으면 되고, 제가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잘 보이나요? 보이는구나. 자, 이렇게 공 저기 3개, 2개 이렇게 있어요. 오늘은 어떤 연습이냐면, 자, 앞에 공이 이렇게 2개 있죠. 한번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정면에 공을 잡을 때 항상 저는 왼발로 타이밍을 잡거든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왼발의 타이밍을 잡아서 항상 야구 공이 오면 항상 처음에 왼발로 공을 봅니다. 저는 왼발로. 자, 그리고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바운드 맞추기 시간에 유재석 선수가 말했듯이 항상 공을 왼쪽에 두라고, 대각에서 두라고 한 적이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왼발로 타이밍을 잡으면서 정면에 왔을 때 첫 발은 항상 왼발이 나가게 돼요. 왼발이. 그러면 자연스럽게 정면에 있는 공이 내 왼쪽으로 가게 돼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 이런 식으로 왼발이 나가면, 자, 보세요.
자, 내가 잡는 공이 이거라고 생각하면 왼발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살짝 크로스 되게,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이 되죠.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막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봐라. 굳이 옆으로 보면 뭐예요? 또 잡을 때는 다시 틀 거잖아요. 굳이 옆으로 틀 필요는 없고 그냥 공만 살짝 내 왼발 쪽에만 두면 됩니다. 자, 왼발. 오케이. 여기서 왼발 들어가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 여기서 공, 자, 왼발 들어가고 여기서 가다가 이 상태에서 글러브를 내려요. 오케이. 처음에 오케이. 스타트. 여기서 가다가 여기서 글러브 내려. 잠깐 힘 빼고 내려주시면 돼요. 나한테 지금 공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옆으로 간 거는 내리면 안 되겠죠. 이렇게 쫓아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내리고 1, 2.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자세만 낮춰주면 공을 잡게 되죠. 오케이. 자, 여기서 뭐냐? 자, 이제 공을 잡았어요. 이 공은 뭐야? 이 공은 잡았어. 이 공은 내가 만약에 홈을 던진다. 그러면 옆으로, 저번에 제가 스텝 시간에 알려드린 것처럼 잡았으면 옆으로 가지 말고 이 공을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네. 다시. 자, 스타트. 내리고 1, 2 잡고 하나, 둘. 이렇게. 자, 이 공이 두 개 있는 시점에서 글러브를 내려주셔야 해요. 거의 다 많은 사회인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죠. 네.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자, 하고 내리고 1, 2 잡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뭐 어렵나? 어렵진 않죠. 자, 제가 잡은 공 저거예요. 자, 스타트. 왼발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공은 내 왼발 되죠. 왼쪽이 되죠. 넣어주고 가다가 글러브를 내려요. 여기서 미리 내리는 겁니다. 공이 어차피 나한테 오고 있으니까 내리고 이 그대로 이 자세에서 자세만 낮춰주면 땅에 닿이죠. 그리고 잡고 이거를 내가 공 여기 글러브 내가 잡은 곳 이곳을 뛰어넘는다. 앞으로 빵. 이게 정말 그냥 공을 가운데서 잡았을 때 그냥 기본 스텝입니다. 사실 되게 많은 연습이 필요하죠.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하고, 어렵진 않아요. 천천히 하면 어렵진 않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왔어. 공이 나한테 온다. 왼발 넣어주고, 그럼 공 왼쪽이 되죠. 자, 가다가 글럽 내리고 one, two 잡고 앞으로 빵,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공 5개면 되네요. 공 5개면. 이거는 사실 많이, 이게 왜냐면 많이 벗어나지 말라고, 이 옆으로 많이 벗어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벗어나지 말고 그냥 이 안에 들어가라고. 그래서 왼발을 들어가고 이 안에 들어가라고. 네. 하나, one, two, one, two. 이렇게 좀만 빠르게 해볼게요. 이렇게 스타트. 내리고 one, two, one, two. Last. 하나, 내리고 one, two, one, two, 빵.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초적인 훈련이겠죠. 다음 왕초보 야구 컨텐츠, 그냥 땅볼 잡는, 이제는 공한테 접근을 했죠. 그리고 잡고 나서는 어떻게 던진지 압니다. 근데 잡는 거, 그냥 기본적인 정면 잡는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아무튼 오늘 레슨 영상으로 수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준비 빠르게 준비, 미리 준비, 미리. 항상 뭐 진짜 별거 아닌데 뭔가 뭐 소개팅을 하거나 데이트를 하거나 그러면 <laughs> 준비를 하잖아요. 준비. 뭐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다 준비를 하고 꾸미고 나가잖아. 근데 공이 왔을 때, 자, 내가 공을 만나러 가. 근데 갑자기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나가면 어떻게 되죠? 공이 좋아할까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항상 미리 준비. 하지만 옆으로 간 거는 당연히 글러브 이렇게 내밀면 안 되겠죠. 항상 나한테 정면으로 오는 거, 공이 오고 있다 인지가 될 때는 글러브를 항상 쫙 펴주면 됩니다. 밑으로 펴주고 자세만 낮추면 잡을 수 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 뭐하지? 다음 시간 다음 왕초보 야구 컨텐츠는